네, 휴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삼천오백육십사 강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오른쪽 그림의 두 원기둥 에이, B가 닮은 도형이고 겉넓이 B가 십육 대 이십오랍니다. 그러면 넓이 B니까 제곱을 한다는 얘기잖아. 그럼 원래 길이 B가 사 대 오였다는 얘기죠. 그러면 자, A의 반지름, 자, 이게 R이면, 자, 얘가 지금 얼마가 됐어요? 십이 됐죠. 그럼 두 배가 된 거니까, 자, R 값은 팔 이렇게 되겠네. 그 다음에 이 아저씨가 이십이에요. 자, 다섯 배 됐죠? 그럼 이 아저씨도 다섯 배 돼야 되니까 이십오겠네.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지금 팔 더하기 이십오니까 답은 얼마? 삼십삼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 다음 갑니다. 이번에는 닮은 두 도형의 겉넓이 비 활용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오른쪽 그림에 두 삼각기둥 모양의 원, 어, 용기 에이, B는 닮은 도형이고 높이가 육, 팔 이렇게 돼 있대요. 됐습니까? 그러면은 길이 비가, 닮은 비가 삼 대 사잖아. 그러면은 넓이 비는 구 대 십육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됐어요? 자, 용기 A의 겉을 포장하는데 팔십 일이 필요했대요. 됐어요? <laughs> 자, 그러면은 여기 몇 곱해졌습니까? 구 곱해진 거니까 십육을 하려면 여기다 구 곱하면 백사십사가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백사십사가 필요하겠죠. 자, 그 다음 갑니다. 자, 닮은 비가 이 대 오래요. 이 대 오. 자, 그러면 넓이 비가 사 대 이십오죠. 됐어요? 자, 그랬는데, 자, 작은 거를 칠하는데 팔십이 필요했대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십이 곱해진 거죠. 그럼 여기다 이십 곱하면 얼마가 필요합니까? 오백 밀리리터가 필요하겠네요. 자, 그 다음 갑니다. 칠육공입니다. 어느 식품회사에서는 구 모양의 사탕의 크기를 늘려 가격을 인상했다. 자, 사탕의 지름이 이십 퍼센트만큼 자, 늘면 겉넓이가 구 파이가 된다라고 한대요. 됐어? 자, 그러면 지름의 길이를 늘리기 전에 사탕의 겉넓이는 얼마니? 이렇게 했어요. 됐어요? 자, 늘리면 겉넓이가 구 파이가 된 거야. 됐지? 그러면 지금 몇 퍼센트 인상을 했답니까? 몇 퍼센트? 이십 퍼센트. 그러면 원래 거를 백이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 증가했으면 백이십이 되겠죠.
그럼 이 아저씨 십으로 약분하고, 자, 또 이로 약분하면 오 대 육이 될 거야. 그러면 이 아저씨가 닮은 비잖아. 그러면은 넓이 비는 이십오 대 삼십육이 되겠죠. 그러면 이십오 대 삼십육이, 자, 원래 넓이를 물어본 거고요. 늘렸더니만 구 파이가 됐다, 이런 얘기잖아. 그치? 그럼 숫자로만 보면요. 네, 아니지. 그냥 이렇게 하자. 삼십육 엑스는 이십오 곱하기 구 파이 이렇게 되겠죠. 양변 육으로 나누면 끝나네. 그러면 사분의 이십오 파이 이렇게 돼요. 자, 칠백육십일 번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 A, B가 있다. A 상자에 큰 구슬 한 개가 똑 맞게 들어가고요. 자, 그러면은 이 길이만큼이 지름이 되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이 지름이 이라고 하자. 됐어? 자, 여기에는 꼭 맞게 이렇게 네 개를 넣었대요. 그러면 이 아저씨는 지름이 하나, 둘, 두 개잖아. 그치? 그러면 이 아저씨는 똑같은 길인데 지리, 지름이 일이 되는 거 아니야? 얘는? 그러면은 길이비가 지금, 어, 문제에서, 어, 겉넓이 비예요. 자, 그러면 이 아저씨 길이비가 이 대 일이잖아. 그럼 넓이비는 어떻게 돼요? 제곱비니까 사 대 일이지. 됐어? 그러면 이 아저씨의 넓이는 사라고 하면 이 아저씨 요거 하나의 넓이가 뭐가 돼요? 일이 되죠. 됐어? 그런 게 몇 개 있는 거야? 여덟 개 있으니까 이 아저씨 겉넓이는 팔이 되겠네. 그러면은 사 대 팔이니까 일 대 이가 되겠죠. 전체 겉넓이 비는. 자, 이번에는 부피비입니다. 자, 닮은 비가 M 대 N일 때, 자, 우리 넓이는 제곱 라인이잖아. M제곱 대 N제곱 이렇게 되지. 부피는 세제곱비로 쫓아갑니다. 엠 삼승 대 엔 삼승. 자, 그러면 이 아저씨의 밑넓이 비가 사 대 구래요. 그럼 제곱비가 사 대 구니까, 자, 닮은 비가 이 대 삼이죠. 그러면 부피비는 어떻게 된다고? 세제곱비 팔 대 이십칠 된다고. 요거 세제곱. 그때 자, 이 아저씨의 B가 이백, 육백이십일이래요. 그러면 A의 부피는 어떻게 되니? 이렇게 된다. 그러면 이십칠 에이가 자, 뭐가 돼요? 팔 곱하기 육백이십일이죠. 됐어? 너희들 자, 이 아저씨 얘 삼의 배수입니다. 됐어요? <laughs> 삼의 배수고 약분됩니다. 됐어요? 그러면 A를 구하면 백팔십사가 돼요. 자, 부피비는 세제곱 B.
자, 이 아저씨의, 자, 우리, 어, 어, 부피비가 육십사 대 이십칠이에요. 자, 육십사는 사의 삼승이고요. 이십칠은 삼의 삼승이에요. 그러면은, 어, 닮은 비가 사 대 삼이란 얘기죠. 그러면 얘가 얘의 비율, 그 다음 얘가 얘의 비율과 같아야 되는 거야. 지금 얘는 여기 삼, 삼 똑같으니까 A 값은 얼마예요? 사가 되죠. 그 다음에 삼십육은 사 비가 되니까 B 값은 얼마가 돼요? 구가 되겠죠. B에서 A 빼랍니다. 그럼 답은 오가 돼주겠네요. 자, 칠백육십사 번입니다. 자, 정사면체 A, B, C, D의 각 모서리를 사분의 오 배가 되도록. 자, 그럼 여기가 A라고 하면, 그치? 자, 요 길이가 사분의 오 에이가 되라, 이런 얘기야. 됐어? 그렇게 됐을 때, 자, A, B, C, D의 부피가 이거일 적에 얘의 부피는 어떻게 되니? 됐어요? <laughs> 자, 그러면 지금 이거와 이거의 닮은 비가 일 대 사분의 오고요. 너희들 십이 대 팔 하면 사로 약분해서 삼 대 이로 하잖아. 마찬가지로 이거를 하면 분수 계산하니까 양변에 사 곱하면 사 대 오인 거야. 사 대 오. 됐어요? 그러면 이 아저씨의, 자, 우리 부피비는 세제곱비니까 육십사 대 백이십오가 되겠죠. 근데 육십사를 차지하는 게 백이십팔이야. 그러면 이 큰 거의 부피는 얼마냐 이거야. 그럼 여기가 지금 두 배 됐으니까 얘도 두 배가 되면 되니까 이백오십 이렇게 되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럼 갑니다. 칠육삼입니다. 자, 높이가 십이. 그 다음, 어, 여기가 구입니다. 그럼 여기는 뭐예요? 삼이겠죠. 그래 놓고, 자, 이 육각, 어, 육각 뿔대가 되었다. 이 아저씨의 부피를 한번 구해보려고. 자, 전체 부피가 백구십입니다. 그럼 백구십에서 요거 날리면 되잖아. 됐어? 그러면 이 작은 거에 닮은 비가, 작은 거랑 이 큰 거의 닮은 비가 삼 대 십이잖아. 일 대 삼으로 약분하면 사가 되겠죠. 그럼 세제곱비니까 일 대 뭐가 됩니까? 사의 삼승 육십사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렇게 됐을 때 요 작은 거를 별이라고 하면 큰 거는 백구십이라며. 됐어요? 그러면 여기가 지금 세 배 됐으니까 여기가 삼이죠. 됐어? 그러면 이 아저씨의 부피가 삼인 거야. 전체 부피는 백구십이야. 그러면은 백구십이에서 삼을 빼면 백팔십구가 이 육각, 이 뿔대의 부피가 돼주겠죠. 됐습니까? 자, 칠육육입니다. 아, 요거 내신에서 엄청 많이 나오는데요. 자, 일단 여기 길이가 하나, 둘, 셋이면 제일 큰 거는 삼이고 중간 거는 이고 얘는 일이 될 거 아니야. 자, 문제에서 P의 부피가 십이랍니다. 십. 그러면 Q의 부피, R의 부피를 구하래요. 그러면은 길이비가 일 대 이 대 삼이에요. 자, 부피비는 세제곱비니까 일 대 세제곱 팔 대 이십칠이죠. 됐어? 그러면 이 일을 차지하는 게 십이라며. 자, 그럼 이 아저씨가 십이야. 그 다음에 Q는 이 아저씨에서 요 아저씨를 빼는 거 아니야. 어찌되었건 일이 십이면 팔은 팔십이고요. 팔십에서 여기 윗부분 십 날려버리면 여기가 뭐가 되겠어? 칠십이 되겠죠. 이게 Q가 되고요. R은 이렇게 돼서 이 아저씨가 어, 이백칠십이란 얘기죠. 거기서 요 아저씨 몽땅 빼버리면 되니까 요 아저씨가 팔십이었잖아. 이 부분이 팔십. 됐어요? <laughs> 자, 그러면 어, Q는 뭐가 되겠어? 어, R은 자, 우리 이백칠십에서 팔십을 빼주면 되겠죠. 그럼 얼마 돼요? 백구십. Q는 칠십, R은 백구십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닮은 도형, 두 입체 도형의 활용입니다. 자, 원뿔 모양의 그릇을, 그릇에 일정한 속도로 물을 채우고 있다. 물을 전체 삼분의 일만큼 채우는데 몇 초? 십 초가 되었대. 샹, 샹. 자, 그러면 이 아저씨 여기가 삼이면 여기가 지금 일이잖아. 됐어요? 그러면은 이 아저씨의 자, 닮은 비고요. 부피비로 하면은 일 대 이십칠이죠. 그러면 일을 채우는데 십 초 걸렸어. 그럼 이 전체가 이십칠, 이십칠이, 이십칠이면 일이 빠졌으니까 이십육만큼 채우면 되겠네. 그럼 몇 초? 이백육십 초가 필요하겠죠. 이십육을 채우니까. 이십칠이 아니라. 알았어? 이미 여기는 채워졌잖아. 가득 채우려면 얼마가 걸리니? 이렇게 되겠죠. 됐어? 그러면 애초에 얘네 둘이 합치면, 얘네 합치면, 알았어? 자, 그러면 얘네 다 합쳤을 때 이백칠십 초가 되겠죠. 전체로 하면. 됐습니까? 자, 그런데 문제에서 시간이 얼마나 더 걸리는가야. 이미 십 초는 써먹은 거고, 문제의 의도는 이백육십 초가 더 필요한 거잖아. 됐어요? 그러면 육, 사, 이십사니까 자, 사 분 이십 초가 더 필요하겠네요.
됐습니까? 자, 그래서 답이 삼 번. 자, 칠육팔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구 모양의 풍선에 서서히 바람을 빼 지름의 길이가 천, 전체의 오분의 사가 되, 되도록 하였더니 부피가 구육방이었대요. 자, 그러면 자, 이 친구가 자, 반지름이 오였어. 그럼 부피, 어, 반지름의 길이가 오분의 사니까 사가 되는 거 아니에요? 됐어요? 바람을 뺐더니만. 그러면 길이비가 사 대 오야. 그럼 세제곱비면은 육십사 대 백이십오 아니야? 그랬는데 구의 부피가 구백육십이 된 거야. 구백육십. 그렇게 됐을 때 처음 부피를 찾아내려잖아. 됐습니까? <laughs> 자, 그러면은 내부의 곱은 외부의 곱과 같다. 계산해 주시면 답 나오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이 아저씨, 자, 일팔칠오입니다. 일팔칠오. 됐습니까? 자, 여기까지 해서 자, 우리 백사십사, 백사십오 페이지 풀이었습니다.